자, 지금은요, 앞으로 서울 도심은 신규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지역들은 대부분이 법적인 요건에만 맞으면 다 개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이런 지역에 투자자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예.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네.
자,
저는 지금 한 1억에서 1억 2, 3천 정도가 있거든요, 여유 자금이.
여유 자금 있으시고요. 네.
그런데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서 아이들 명의로 해서 어디, 예, 재개발 예정지에 좀 투자할 데가 있을까 해서요.
네. 네.
중장기적으로 묻어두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중장기적으로 좀 묻어두려 하신다. 보고 계시는 지역은 따로 있으신가요?
한 2년 전에 친구하고 용산에 이제 투자해볼까 해서 갔었었거든요.
2년 전에요. 네.
예, 근데 지금은 용산이 너무 많이 올라서 투자 금액이 뭐 4억 이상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용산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굉장히 높죠. 네.
네네. 그래서, 전문가님한테 조금 조언을 들으려고 전화 드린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표님과 말씀 나눠보시면서 한번 고민을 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자제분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네,
예, 집값이 너무 뛰어서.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요즘 보면은 상담을 하면요.
네,
보통 이제 우리 베이비 부머 세대 분들이 많이 상담을 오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본인 걱정보다는 이제 보통 이제 자녀분들 걱정을 많이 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너무 집값이 올랐으니까. 그죠? 예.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고민에 대한 좀 답변을 좀 찬찬히 좀 해드릴게요. 예. 자, 일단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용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나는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유 자금이 많으면요, 우리가 부동산도 포트폴리오를 짤 수가 있어요.
네네,
그죠? 그런데 여유 자금이 없으면 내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이 한 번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네,
그죠? 그럼 내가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예.
네,
그러니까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예. 자, 첫 번째 지금 이제, 자, 우리 지금 어차피 자제분 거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돈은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예, 자, 돈을 벌려면요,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되냐면, 정책에 맞게 투자를 하세요. 그러니까 시장 정책에 맞게.
네,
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냐, 이 시장에서 어떤 정책으로 어떤 지역을 어떻게 밀어주고 있냐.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 부동산은 정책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정책을 이해를 하게 되면 내가 이제 투자에 대한 판단이 서거든요.
네,
자, 지금 우리 시청자님 지금 아까 용산도 얘기하셨고, 뭐 아까 좀 다른 시청자분들도 어디 뭐 개발되냐 이런 것도 여쭤보셨잖아요.
네,
자, 지금은요, 앞으로 서울 도심은 신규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지역들은 대부분이 법적인 요건에만 맞으면 다 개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자, 그러면 이런 지역에 투자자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첫 번째로 어디에 투자하셔야 되냐면, 안전하게 투자하실 거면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으로 투자하셔야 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지금 아드님인지 따님인지 제가 모르겠지만 우리 자제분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여유자금이 좀 이제 우리 또 시청자님께 좀 도와주시겠죠.
네.
그렇죠? 자, 근데 아파트를 사기에는 여유자금이 적고 또 좋은 지역 가기에는 여유자금이 적으니까, 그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지역으로 들어가셔야 되냐면 벌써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지역들은 못 들어가요. 어차피. 왜?
네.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확 오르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아직까지는 얘기가 안 나오는 지역, 아직까지는 약간 조용한 지역, 이런 지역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안 묻은 지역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두 번째가. 예, 그러니까 때가 안 묻은 지역으로 들어가서 얘기 나오기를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네.
얘기 나오면 이제 가격은 확 올라버리니까. 그러니까 두 번째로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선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이게 두 번째고요.
네.
예, 그러니까 첫 번째로 개발 압력 높은 지역, 두 번째로 선점 투자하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개발이 돼야겠죠.
네.
그렇죠?
네네.
예, 개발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가장 강조해드린 게 노후도 높은 지역들.
네.
예, 노후도 높은 지역들은 법적인 요건에만 맞으면 앞으로 거의 다 가능할 거예요.
네.
왜? 개발 사업이 워낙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요.
네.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자, 이 지도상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자, 그냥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지도상으로. 여기 청량리역이 있고요.
네.
우리가 청량리역에 우리 시청자님 호재 많은 거 아시죠?
네.
예, 여기가 앞으로 10개 노선이 환승이 되는 어떻게 보면 강북 교통에서는 중심이 되는 이제 앞으로 지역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청량리역 주변 지역으로 해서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청량리역 뒤편으로 보면 여기가 전농 답십리 뉴타운이에요.
네네. 네.
이쪽이 이제 배후 주거 지역이죠.
네.
예.
네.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이 이제 용답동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예, 용답동 재개발하고 있는 지역인데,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네.
여기 두 군데에서 보시면 여기 전농 답십리동하고 용답동 지역이랑 어디가 더 입지가 좋아요? 아무래도 청량리역 쪽에 붙어있는 지역이 주거벨트도 크고 또 청량리하고 인접을 해 있어서 여기가 훨씬 더 입지가 좋죠.
네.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최근에 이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용답동 쪽에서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지금 철거돼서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옆 지역의 이 용답동 일부 지역이 역세권 시프트 얘기가 나오면서 투자 금액이 많이 올랐어요.
네네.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5천 투자했다가 지금 3억 투자가 됐거든요.
네. 아, 네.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가격이 오른 거잖아요. 그죠?
네, 네네.
자, 그런데 여기 답십리동 일대는요, 아직 얘기가 안 나왔는데 입지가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개발하기에도 용답동보다 이쪽은 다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후도 여건이라던가 이 동의받기가 훨씬 더 좋은 지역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는 투자 금액이 지금 1억 초반대예요.
네.
자, 그럼 한번 비교를 해보죠.
아, 네.
용답동하고 전농 답십 뉴타운 중에 전농 답십 뉴타운 쪽이 훨씬 좋은데, 그 다음에 청량리가 더 인접해 있어서 개발 호재에 대한 반사이익을 더 받을 수 있는 지역이고, 그죠? 근데 여기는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3억 투자, 그죠?
네. 네네. 네.
근데 이쪽은 아직 얘기가 안 나왔는데 개발하기 위한 여건은 더 좋다. 여기는 1억 초반대 투자. 자, 그럼 답 나온 거죠?
네.
네.
예, 그러니까는 네, 네.
근데 전문가님, 이제 그런 데 살려고 저도 조금 돌아다녀 봤는데, 뭐 권리산정 기준이 있어서, 그 뭐 현금 청산 된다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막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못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자, 그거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이쪽 같은 경우는 신소통합계획이랑 관계가 없어요.
그런 거에는 괜찮을까요?
아까 그 신소통합계획이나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공모일 기준이 아니라 지금 22년 1월 28일로 지금 권리산정 기준이 정해져 있잖아요.
아, 네. 네네.
그죠?
네네, 네.
그런데 지금 많은 부분이 역세권 시프트라던가 모아주택이 될 지역에 투자하는 이유는요. 역세권 시프트는 지구 지정일이 이제 권리산정 기준이고요.
음,
그 다음에 모아타운은 착공 기준으로 이제 권리산정 기준이 이제 생겨버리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는 여기 같은 경우는 신축이라도 지금 관계가 없죠.
네. 아, 네.
예, 이해되시죠? 예.
네네, 이해되고요.
예, 그거는 지금 아주 잘 지금 알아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내가 실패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같이 돌다리도 두들기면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예, 전문가님 한번 뵙고 상세한 상담을 한번 받고 싶거든요.
아, 그러면요. 저희가 이제 이거 이제 방송이 저희가 끝날 시간이 됐으니까, 예, 저희가 이제 직원한테 제가 말씀드려서, 예, 저희랑 한번 또 1대1 대면 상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예, 예.
아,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제가 그 사당동의 남성역 근처에 역세권 안에 그 저기 30평 되는 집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 제가 그 구입하게 된 동기는 오세훈 전 시장 할 때 거기가 시프트로 지정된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제가 그걸 샀는데 뭐 오세훈 시장이 그만두고 나가고 흐지부지 끝나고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이 돼서 재경비 한다고 해서 33평짜리 아파트를 뭐 저 자가 부담 없이 준다고 그랬는데 주민 동의가 안 돼서 그냥 끝났어요.
네. 예. 네. 네.
근데 요즘 또 그 시프트 얘기가 나오니까 거기에 개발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팔고 딴 데로 가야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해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음. 사당 몇 동인가요?
사동이요?
사당 4동?
사당 사동이에요?
예, 사동 4동, 예.
자, 우리 시청자님, 역 바로 앞이네요.
예, 예.
예, 1번 출구에서 바로 앞이고요. 그죠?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제 답변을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예.
일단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답변을? 네, 뭐 이제 배경 설명을 좀 나중에 드리고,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요, 여기 지금 갖고 계신 데는요, 개발에 대한 여지는 상당히 커요.
예, 예.
근데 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시간 걸려요. 그럼 시간 걸린다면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되나요?
예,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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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여기 지금 이제 남성역 일대라든가, 그 다음에 예전에 이수역 일대가 우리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예전에 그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추진을 한번 했었던 지역이에요.
예,
예, 이수역이라든가 지금 남성역 일대가.
예, 예,
요 지역이 어떻게 보면 입지상으로는 상당히 좋죠.
예, 예,
지금 이제 건너편이 바로 이제 방배동 쪽 라인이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방배동 쪽 라인이라서 이쪽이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서리풀 터널, 이제 장제 터널 이제 개통되면서 지금 강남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입지는 정말 좋은 지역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가 이제 뭐 역세권 시프트든 가로주택이든 모아타운이든 신속통합기획이든 우리가 이제 가장 이제 법적인 요건에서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노후주택 비율이거든요. 노후도.
예, 예.
예, 근데 여기가 자, 우리 시청자 지금 남성역 일대 지금 갖고 계신 데가요. 그러니까 노후도가 차고도 넘쳐요.
예, 예.
여기가 여기가 주변에 그 낡은 주택들 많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쪽이 충분히 역세권 시프트로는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요 지역이, 자, 남성역 일대가, 자, 끝에서 끝에까지 보더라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끝에가 보더라도 지금 역방역, 1차 역세권이 지금 한시적으로 완화가 됐어요.
예, 예. 예, 예.
350m 쪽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1차 역세권이 250m였거든요. 근데 1차 역세권이 250에서 350m로 완화가 되면서 여기가 끝에서 끝에까지 대부분이 지금 350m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하기가 상당히 좋은 지역이라는 거죠.
예, 예.
입지 조건도 좋고요. 그죠?
예, 예.
자, 어찌됐든 우리가 강남 주변에 주택 공급 많이 해주는 게 최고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왜냐면 강남에 들어갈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는, 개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
예.
특히, 즉, 개발 압력이 상당히 높다고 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했죠.
예, 예. 예, 예.
여기가 우리 시청자님들 잘 아시다시피 여기가 이면 상권이 너무 좋아요.
예, 예.
안쪽에 이렇게 상가들이 많아요. 시장도 있고, 그죠?
예, 예, 예.
예, 시장도 있고 이렇게 주변에 이런 이면 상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상가주택 갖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자, 우리가 이 개발을 할 때는요. 개발을 할 때는 이렇게 상가들이 많은 지역은 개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상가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토지도 갖고 있고, 그죠? 좀 건물이 크잖아요. 그죠?
예.
상가에서 월세 나오고, 그 다음에 최근에 우리가 단독주택 가격이나 이런 상가주택 가격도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예.
땅값도 오르고. 근데 개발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아파트 한 채밖에 못 받는 거거든요. 그죠?
예, 예.
그럼 당연히 이렇게 지금 이면 상권이 좀 고도로 발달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상가 조합원들의 동의를 받기가 아주 어려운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개발 압력은 높은데 이 상가 조합원들의 동의 받기가 이 동의 받는 거에 이게 언제 될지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첫 번째 제가 답변 드렸듯이 개발 압력은 높다. 근데 개발이 언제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시청자님.
예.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좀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근데 좀 갖고 가시면, 예.
뭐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저기 먼저 용적률 200% 할 때 33평 아파트를 준다 그랬는데, 용적률 500%가 된다 그러면은 그게 뭐 평수가 늘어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33평짜리를 받는 겁니까?
자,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이제 역세권 시프트가 아닌, 그러니까 일반 재개발 봤을 때 용적률 200%일 때 우리 시청자가 갖고 있는 지분을 주면 33평 아파트를 이제 준다라고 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럼 역세권 시프트로 가게 되면은 우리 시청자님 지금 다가구 주택 어떤 거죠?
예.
지금 연건평이 어떻게 돼요?
단독주택이요.
<clears throat> 예?
단독주택이요.
아, 단독주택이에요.
예, 예.
자, 그렇게 되면 이제 43평짜리도 어떻게 보면 사업성이 좋아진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사업성이 좋아진 거니까 43평짜리도 추가 분담금 없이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존의 사업보다 사업성은 좋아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사업성이 좋아지니까 조합의 이익이 커지니까 내가 내는 추가 분담금이 줄어드니까 과거에 200%로 만약에 33평을 받아줬다 그러면 43평 가도 추가 분담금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이해되시죠? 예, 이거는 역세권 시프트로 갔을 때 얘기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아들이 그 용산 쪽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걔가 그 실거주 겸 해가지고 그 투자 목적으로 그 한남뉴타운 근처에 그 순천향병원 있잖아요.
네.
그 인근 한남동 그 빌라 있는데 그 빌라를 하나 사겠다고 하는데 뭐, 예, 용산 쪽이라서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그 매입해도 괜찮을지 그것 좀 한번 여쭤보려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용산구 이제 한남동의 빌라. 오늘 용산 문의 많으신데 한번 또 이제 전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자, 제가 지금 자제분께서, 예, 자제분께서 지금 이제 한남뉴타운 인근으로 이제 빌라를 매입하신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그래서 매입 전망은 어떠신지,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물건은 혹시 어떤 물건인지 한번 보셨어요?
얘기 듣기로는 실평수가 한 15평 정도 되고, 매매가 10억인데, 연식은 한 10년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10년 차요.
예, 제일기획 그 뒤쪽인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는 저는 그냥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자, 제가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요.
예, 그래요? 예, 예, 예,
일단은 우리 시청자님 이게 한남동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올리세요?
예.
좀 이렇게 약간 부촌인 이미지가 떠올리지 않으세요?
부촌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한남동은 부촌이라고 보죠.
그러니까 한남동을 하면요.
예,
한남동은 이 부촌이라는 이미지가 상당히 떠오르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한남동이 갖고 있는 이미지, 한남동이 갖고 있는 지역적인 브랜드예요.
예, 예, 예.
그죠?
예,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남동하고 이 한남동 쪽에 보면 한남 뉴타운 쪽, 뉴타운 쪽이 상당히 좀 노후된 지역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이쪽 뭐 이제 유엔빌리 쪽이나 이제 아까 순천향병원 있는 근처는 상당히 좀 점점 부촌이 돼가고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고급 주택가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한남뉴타운 쪽이 이제 노후된 지역인데, 자, 한남뉴타운 쪽이 지금 내년부터 2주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개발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예상하길래 지금 33평대 기준으로 한 30억 정도 예상하거든요. 자, 그러면 한남뉴타운이 앞으로 개발이 순차적으로 완료가 되면 전체적으로 부의 주거벨트가 완성이 돼버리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라는 건 이렇게 한남뉴타운처럼 개발이 되는 지역에 투자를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새롭게 부의 축이 형성이 되는 지역에 투자를 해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올라가겠죠.
예,
가격은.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한남동 쪽에 물건을 사셔도 괜찮다라는 거죠.
아, 예, 예, 음,
자, 거기에다가 지금 앞으로 지금 한남 뉴타운의 한남 2구역, 3구역, 4구역, 5구역 4개 구역에서 내년부터 당장 한남 3구역부터 이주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거든요.
예,
이주 수요가. 자, 그럼 그 이주 수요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
주변으로 가겠죠? 그렇죠?
그렇죠. 인근으로 가겠죠.
예, 그러니까 이주 수요는 항상 주변으로 가요.
예,
예, 주변으로 가기 때문에 그럼 어찌됐든 단기적으로 한 5년에서 7년 사이에도 이주 수요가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어찌됐든 주변 가격, 주변의 집가는 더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자제분께서 지역적인 설정은 잘하신 것 같아요. 지역적인 설정은.
예, 예,
이 부동산이라는 것도 내가 어떤 지역에 내가 물건을 갖고 있어야 되냐면 남들이 사고 싶어 하는 지역.
예.
남들이 부러워하는 지역에 내가 물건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남동이라는 지역 자체는 어때요? 부촌인 이미지가 상당히 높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거기다가 지금 뭐 한남더일이라던가 나인원 한남이라던가 한남동 유엔빌리지라던가 뭐 한남 웬만한 사람들 못 들어가는 지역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없어도 그 지역 바로 옆에 내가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게 정말 부촌 못 들어가면 부촌 옆이라도 제가 투자하라고 항상 강조해 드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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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요거 명심하시고요. 예, 그 아드님께서 그쪽으로 그냥 매입하시는 거는 예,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